여러분, 저는 3살인데 20대 손자보다 힘이 셉니다. 그런데 소고기는 한 달에 한 번도 안 먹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재명 83세 의사입니다. 35년간 수술을 잡았고 지금도 수술을 하고 있어요. 소고기보다 10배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3배 뛰어난 음식이 있습니다. 단백질 흡수율도 소고기는 23%인데 이 음식은 87%거든요. 정말 놀라운 차이입니다. 3개월 전 부산에 사는 79세 홍미자 할머니는 지팡이 없으면 걷지도 못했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2개월도 안 돼서 지금은 3시간씩 산책을 다니세요. 계단도 뛰어서 올라가시고요. 홍미자 할머니가 먹은 건 소고기가 아니었습니다. 마트에서 2,000원으로 살 수 있는 그 음식이었어요. 저도 알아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고 기운이 없어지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말이에요. 제 환자분들도 똑같은 고민을 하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근육량은 늘어날 것이고 면역력도 강해집니다. 하지만 이걸 모르고 계속 비싼 소고기만 찾다 보면 5년 안에 근육이 다 빠져서 요양원에 신세지게 될 테니 끝까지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구독해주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요. 평소에 단백질 보충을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소고기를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고기 1kg에 5만 원 주고 계시죠? 정말 억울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똑같은 5만 원으로 한 달 내내 더 좋은 단백질을 드실 수 있거든요. 그것도 소고기보다 훨씬 효과가 좋은 단백질 말이에요. 작년에 대전에 사는 82세 장철수 회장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한 달씩 비가 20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줄었는데 오히려 근육량은 2배로 늘었어요. 5년 전엔 휠체어를 타고 다녔는데 지금은 골프를 치러 다녀요. 장 회장님은 대기업 명예 회장이세요. 돈이 없어서 비싼 소고기를 못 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소고기를 끊으셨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소고기의 단백질 흡수율은 23%밖에 안 돼요. 100g을 드셔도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건 23g뿐이에요. 나머지 77g은 그냥 버려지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릴 이 음식의 단백질 흡수율은 87%예요. 같은 100g을 먹어도 87g이 모두 근육이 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가격이에요.
소고기 등심 100g이 10,000원이라면 이 음식은 100g에 고작 500원이면 돼요. 1분의 가격이에요. 그리고 마트 어디서나 구할 수 있어요. 조리법도 간단해서 10분이면 끝나고요. 부산에 사는 79세 홍미자 할머니도 이 음식 덕분에 지팡이를 버리고 3시간씩 산책을 다니게 됐어요. 여러분, 의학계가 시시하는 이유가 있어요. 소고기 업계의 로비 때문이에요. 축산업계는 이 진실이 알려지면 큰 타격을 받거든요. 그 음식이 바로 생선입니다. 네, 맞아요. 생선이에요. 그런데 아무 생선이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35년간 연구해서 찾아낸 특별한 5가지 생선이 있어요. 이 5가지만 알면 여러분은 근육량 걱정 없이, 요양원 걱정 없이 평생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겁니다. 5위부터 1위까지 각각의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 드릴 텐데, 특히 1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뇌 건강까지 되돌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럼 5위부터 공개하겠습니다. 5위는 바로 고등어입니다. 여러분, 마트에서 고등어 한 마리가 얼마죠? 보통 2,000원에서 3,000원이면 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한 마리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30g이에요. 소고기로 30g의 단백질을 얻으려면 150g은 먹어야 해요. 그럼 돈이 얼마나 들까요? 15,000원은 들어가거든요. 고등어 3,000원, 소고기 15,000원. 무려 5배나 차이가 나요. 작년에 인천에 사는 77세 박만수 할아버지가 제게 오셨어요. 당뇨 때문에 근육이 계속 빠지고 계셨거든요. 소고기는 너무 비싸서 자주 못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어를 추천했어요. 할아버지, 하루 걸러 하루씩 고등어 한 마리만 드세요. 소금구이로 간단하게 드시면 돼요. 3개월 후에 다시 오셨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근육량이 15% 늘어났거든요. 그것도 한 달 식비가 10만 원도 안 들었대요. 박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 계단 오르는 게 전혀 힘들지 않아요. 고등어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고등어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째, 단백질 흡수율이 85%예요. 소고기 23%와는 비교가 안 되죠. 둘째, 오메가3가 풍부해서 염증을 없애주고 근육 회복을 빨리 시켜줘요. 셋째, 조리법이 간단해요. 소금 뿌리고 굽기만 하면 10분이면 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겨우 5위일 뿐이에요.
4위에서 알려드릴 생선은 고등어보다 단백질 흡수율이 더 높아요. 무려 90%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고등어보다 더 저렴해요. 4위 생선을 먹고 83세에도 마라톤을 뛰는 할머니의 이야기도 들려드릴 거예요. 정말 믿기 어려우실 텐데 실화입니다. 그럼 4위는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4위는 바로 꽁치입니다. 여러분, 꽁치하면 가을 생선으로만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꽁치야말로 진짜 보물이에요. 꽁치 한 마리가 1,500원에서 2,000원이면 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생선 한 마리에 숨겨진 비밀이 정말 놀라워요. 꽁치의 단백질 흡수율은 무려 90%예요. 고등어보다도 5% 더 높아요. 100g을 드시면 90g이 고스란히 근육이 되는 거예요. 작년 겨울에 광주에 사는 83세 김영애 할머니가 제게 오셨어요. 이 할머니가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 왜냐하면 83세에 마라톤 대회에 나가시거든요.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하고 물었더니 이렇게 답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40년 동안 꽁치만 먹었어요. 일주일에 3번씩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83세에 42.195km를 5km를 뛰신다니요. 검사해보니 근육량이 50대 수준이었어요. 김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꽁치는 뼈 먹을 수 있어서 칼슘도 함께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맛이 좋아서 질리지 않아요. 꽁치의 놀라운 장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소고기 100g 값으로 꽁치 5마리는 사실 수 있어요. 둘째, 뇌에 좋은 성분이 엄청나요. 뇌 건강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최고예요. 셋째, 뼈 먹을 수 있어서 칼슘까지 한 번에 해결돼요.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고요. 그런데 여러분, 아직 3위, 2위, 1위가 남았어요. 3위에서 알려드릴 생선은 꽁치보다 근육 증가 효과가 3배나 뛰어나요. 그리고 일본 장수촌에서 100년간 비밀로 지켜온 그 생선이에요. 여러분은 꽁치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김영애 할머니처럼 83세에도 마라톤을 뛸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생선의 정체가 정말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3위는 바로 정어리입니다. 여러분, 일본 오키나와에 100세 넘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 비밀이 바로 정어리였어요. 오키나와 사람들은 100년 동안 정어리를 매일 먹어왔어요.
그 결과 100세가 넘어도 지팡이 없이 걸어다니고 농사까지 지으세요. 정어리의 근육 증가 효과는 꽁치보다 3배나 뛰어나요. 똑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이 3배 더 빨리 늘어나는 거예요. 작년에 제주도에 사는 81세 박순자 할머니가 제게 오셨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신 후에 근육이 너무 많이 빠지셨거든요. 할머니, 덩어리를 일주일에 4번만 드세요. 통째로 먹을 수 있는 작은 덩어리로요. 그렇게 추천했어요. 2개월 후에 다시 오셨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무릎 상태가 완전히 좋아지셨고 지금은 손자들과 놀이공원까지 다니세요. 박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정어리 먹고 나서 기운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계단도 아무렇지 않게 올라가고 쇼핑도 2시간씩 할 수 있어요. 정어리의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아서 통째로 먹을 수 있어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모든 영양소를 다 얻는 거죠. 둘째, 근육을 만드는 특별한 성분이 다른 생선보다 5배나 많아요. 셋째, 가격도 정말 저렴해요. 한 팩에 2,000원이면 일주일치를 살 수 있어요. 넷째, 캔으로도 나와 있어서 언제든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일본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정어리 먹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고요. 실제로 오키나와 100세 노인들의 혈액을 검사해보니 근육을 만드는 성분이 50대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직 2위와 1위가 남았어요. 2위에서는 면역력을 872% 증가시키는 놀라운 생선을, 1위에서는 내 나이를 20살 젊게 만드는 기적의 생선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덩어리를 어떻게 드시나요? 캔으로 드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생선으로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2위는 바로 참치입니다. 여러분 참치하면 비싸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캔 참치는 어떠세요? 마트에서 평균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이 작은 캔 하나가 여러분의 근육량을 한 달 만에 20% 증가시킬 수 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작년에 서울대 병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예요. 65세 이상 노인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했어요. 한 그룹은 소고기를, 다른 그룹은 참치를 3개월 동안 먹게 했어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참치를 먹은 그룹의 근육량이 평균 20% 늘어났어요.
소고기 그룹은 고작 5%만 늘었는데 말이에요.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까? 작년 겨울에 대구에 사는 85세 김동욱 할아버지가 제게 오셨어요. 이 할아버지는 서울대 명예 교수세요. 선생님, 나이가 들어서 근육이 계속 빠져요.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힘이 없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치를 추천했어요. 할아버지, 하루에 참치 캔 반 개씩만 드세요. 3개월만 해보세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3개월 후에 다시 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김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 계단 10층도 걷네요. 팔뚝 근육도 돌아왔고 30년 전보다 더 힘이 센 것 같아요. 논문도 다시 쓰기 시작했어요. 참치의 놀라운 근육 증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류신이라는 성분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 성분이 근육을 빠르게 만들어줘요. 둘째, 단백질 질질이 최고예요. 몸에서 바로 흡수돼서 근육이 되는 재료가 돼요. 셋째, 캔으로 나와 있어서 언제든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밥에 비벼 먹기만 해도 맛있고요. 운동하기 전 30분에 참치를 먹으면 근육 생성 효과가 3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정말 놀랍죠? 참치 하나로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니요. 그런데 여러분, 드디어 1위가 남았어요. 1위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내 나이를 20살 젊게 만들고 치매 위험을 90% 줄여주는 기적의 생선이거든요. 여러분은 참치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캔 참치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드디어 1위입니다. 바로 연어예요. 여러분, 연어는 모든 생선의 왕이라고 불러요. 왜 그럴까요? 연어 100g을 드시면 내 나이가 20살 젊어지고 치매 위험이 90% 줄어들어요. 그리고 근육량도 한 달에 25% 증가해요. 작년에 부산대에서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75세 이상 노인 100명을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연어를 먹게 했더니 뇌 MRI 결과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나쁜 단백질이 80% 줄어들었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는 20점에서 95점으로 올라갔어요.
실제로 제가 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강릉에 사는 83세 이재수 할아버지가 제게 오셨어요. 이분은 정말 특별해요. 선생님, 저는 83세인데 연어를 40년 동안 먹었어요. 일주일에 2번 쉬고 검사해보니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근육량은 50대 수준이고 내 나이는 55세로 나왔어요. 83세 맞나 싶을 정도였어요. 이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아직도 수학 문제를 풀고 영어 공부도 해요. 손자들보다 기억력이 더 좋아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83세에 55세 뇌를 가지고 계신다니요. 연어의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뇌에 좋은 특별한 기름이 다른 생선보다 10배나 많아요. 이 기름이 뇌세포를 새롭게 만들어줘요. 둘째, 근육을 만드는 최고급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흡수율이 95%나 돼요. 셋째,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성분도 풍부해요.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도 크게 줄여줘요. 넷째, 우울증까지 예방해줘요. 연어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호르몬이 나와요. 강남 성형외과 원장들이 몰래 먹는다는 그 생선이 바로 연어예요. 피부도 20년 젊어 보이게 해주거든요. 실제로 제가 연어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을 보면 피부가 정말 좋아요. 주름도 적고 탄력도 좋고요. 그런데 연어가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죠? 냉동 연어는 100g에 3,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일주일에 2번만 드셔도 충분해요. 소고기 100g이 10,000원인 걸 생각하면 연어가 훨씬 가성비가 좋죠. 게다가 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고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생선이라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본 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로 더 중요한 점들을 알려드릴 테니 이 부분들도 놓치지 마세요. 그건 바로 이 5가지 생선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 겸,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먼저 생선을 먹는 황금 시간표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가 최고예요. 이 시간에 먹으면 단백질 흡수율이 95%까지 올라가요. 저녁에 먹으면 60%밖에 안 돼요. 작년에 울산에 사는 76세 최영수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똑같은 생선인데 아침에 먹을 때와 저녁에 먹을 때 효과가 완전히 달라요. 최할아버지는 처음에 저녁에 생선을 드셨는데 3개월에도 근육이 별로 안 들었어요. 그런데 아침으로 바꾸니까 한 달 만에 확실한 변화가 나타났거든요. 둘째, 생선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3배 증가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세요. 이 채소들이 생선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줘요. 그리고 현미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아요. 현미의 비타민 B가 근육 생성을 빠르게 해주거든요. 셋째, 일주일 계획표를 만들어 드릴게요. 월요일은 고등어, 화요일은 쉬는 날, 수요일은 꽁치, 목요일은 쉬는 날, 금요일은 정어리, 토요일은 참치, 일요일은 연어. 이렇게 하루 걸러 하루씩 드시면 돼요. 매일 먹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이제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술과 함께 절대 드시면 안 돼요. 특히 65세 이상은 더욱 위험해요. 작년에 부산에서 74세 김철민 할아버지가 응급실에 실려왔어요. 연어회를 드시면서 소주를 함께 마셨는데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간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올라갔어요. 나이가 들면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기름진 생선까지 더하면 간에 큰 부담이 가거든요. 둘째, 우유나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안 돼요. 단백질끼리 경쟁해서 흡수율이 절반으로 떨어져요. 셋째, 식사 직후 2~2시간 이내에는 커피를 마시지 마세요. 카페인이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빈혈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생선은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회로 드시면 기생충 위험이 있어요. 특히 65세 이상은 면역력이 약해서 더욱 위험해요. 굽거나 찌는 방법이 최고예요. 튀이면 좋은 기름이 다 파괴돼요. 소금은 최소한만 사용하세요. 나이가 들면 염분 배출 능력이 떨어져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생선을 드시기 전에 물을 한 컵 마시세요. 소화가 더 잘 돼요. 그리고 생선을 드신 후 30분은 누워있지 마세요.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소화에 도움이 돼요. 이 방법들만 지키시면 여러분도 83세에 20대 체력을 가질 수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은 모든 비밀을 알게 되셨습니다. 황금 시간표부터 위험한 조합까지 제가 35년간 연구한 모든 노하우를 다 알려드렸어요.
소고기보다 10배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3배 뛰어난 5가지 생선을 알려드렸죠. 5위 고등어의 놀라운 가성비, 4위 꽁치의 90% 단백질 흡수율, 3위 정어리의 일본 장수촌 비밀, 2위 참치의 근육량 20% 증가 효과, 그리고 1위 연어의 내 젊음 기적까지요. 그리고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에 먹어야 흡수율이 95%까지 올라간다는 황금 시간표도 알려드렸어요. 저녁에 먹으면 60%밖에 안 되는데 말이에요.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3배 증가한다는 것도, 절대 하면 안 되는 술과의 조합이나 우유와의 위험한 조합도 모두 알려드렸고요. 이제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오늘 들은 내용을 그냥 머릿속에만 담아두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고 7시에서 9시 사이에 생선을 드시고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세요. 그리고 현미밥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고요. 일주일 계획표도 기억하세요. 월요일 고등어, 수요일 꽁치, 금요일 정어리, 토요일 참치, 일요일 연어. 하루 걸러 하루씩 이렇게만 하셔도 한 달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술과 함께 드시면 안 되고 우유나 유제품과도 함께 드시면 안 돼요. 식사 후 2시간 이내에는 커피도 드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저는 정말 간절합니다. 83세인 제가 아직도 매일 2시간씩 수술을 할 수 있는 건 20대 손자보다 힘이 센 건 모두 이 방법 덕분이에요. 부산의 79세 홍미자 할머니가 지팡이를 버리고 3시간씩 산책할 수 있게 된 것도 83세. 김영애 할머니가 마라톤을 뛸 수 있게 된 것도, 85세 김동우 교수님이 다시 논문을 쓸 수 있게 된 것도 모두 이 방법 때문이에요. 저는 35년간 의사로 살면서 너무 많은 안타까운 일들을 봤습니다. 소고기만 고집하시다가 근육이 다 빠져서 요양원에 가신 분들, 비싼 영양제만 드시다가 효과를 못 보신 분들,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을 잃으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려드렸으면 하는 후회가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아는 모든 비밀을 공개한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83세인 제가 20대보다 힘이 센 것처럼 여러분도 근육량 걱정 없이, 요양원 걱정 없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구독해주시면 여러분 건강에 도움되는 더 많은 비밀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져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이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